자, 첫 번째 문장부터 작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이렇게 말하네요. 그 셔츠 너한테 너무 작아 보이는데 반품하는 거야? 자, 요거 일단 이렇게 해볼게요. That shirt looks way too small for you. Are you gonna return it? 자, 일단은 어, that shirt, 이게 그 셔츠라는 뜻이겠죠. 그 다음에 뭐뭐처럼 보인다 할 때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동사가 look이죠. look, look. 이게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보다라는 뜻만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look small이라고 하면은 작아 보인다. Too small이라고 하면은 너무 작아 보인다. Way too라고 하면은 그거보다 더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엄청나게 작아 보인다. 너무 작아 보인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for you. 이게 너한테 이런 말이죠. 너한테 너무너무 작아 보이는데. 그 다음에 반품하다 할 때 return이죠. return, 반품하다라는 뜻이 있죠. 그 다음에 are you gonna 라고 하면은 are you going to, going to를 gonna라고 쓴 거죠. 그래서 어, 반품할 거야? 또 반품할 예정이야? 뭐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B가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러고 싶은데 다시 포장해서 우체국까지 가야 되잖아. 아, 너무 귀찮아. 자, 요거는 이렇게 해볼게요. I want to, but I have to repack it and go to the post office. 아, it's such a hassle. 자, 일단은 그러고 싶은데 이거는 I want to 이거죠. 전체 다 말을 한다고 하면은 I want to return it 이건데 그냥 여기까지만 말한 거죠. I, I want to 그러고 싶다 이렇게. But 그런데 어, I have to repack it 다시 포장하는 거죠. repack이라고 하면은 다시 포장하다. 그래서 포장해야 된다. have to니까. 그리고 어, go to the post office. post office가 우체국이죠. 그래서 우체국으로 가야 된다. 포장해가지고 가야 된다. 이 말, 이 말이죠. 그래서 어, 그 다음에 such a hassle. 요거 꼭 알아두시면 좋을 표현입니다. 이게 엄청 귀찮을 때, 되게 귀찮아, 너무 귀찮아 이렇게 말할 때, 그래서 it's such a hassle. 요거 그대로 어, 통째로 가져가 주시면 좋습니다. 아, 너무 귀찮아 이렇게. 그 다음에 A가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냥 내일 해. 안 하고 그냥 두면 돈 낭비잖아. 자, 요거는 이렇게 해볼게요. Just do it tomorrow.
It's a waste of money if you just keep it. 자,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냥 해라 할 때 just do it. 그냥 해라. Just do it. 내일이 있으니까 just do it tomorrow. 내일 해라. 그냥 내일 해라. 그 말이죠. 그 다음에 어, a waste of money. A waste of money라고 하면은 돈 낭비죠. 그래서 it's a waste of money. 돈 낭비다. 그런 거죠. If you just keep it. Keep it이라고 하면은 그냥 가지고 있는 상태로 계속 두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두면 이렇게 되겠죠. 그냥 안 하고 그냥 두면은 이 말이죠. 그래서 돈 낭비잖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리 귀찮을 때 뭔가 되게 하기 싫어서 복잡해가지고 귀찮을 때 it's such a hassle이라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